자, 이 사람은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유리에 안 떨어져.
어?
투명, 투명 유리처럼 흘렀기 때문에.
네. 아, 이 뭐 하는 걸까요? 이 사람은 도대체. 어?
하나, 둘, 셋.
야, 다양하게 미끄럼을 타려고 하네. 자, 이 사람은 누굴까요, 도대체?
아빠, 우리 이제 운동 같이 운동장 가요.
저 저 알아요.
네.
아빠, 우리 이제 같이 운동장 가요.
오, 오, 다리 되게 이상해 보입니다. 와, 음,
아빠, 우리 이제 같이 운동장 가요.
아빠요.
실화야. <laughs> 아리는 무조건 옆 사람 안 봅니다.
언니 아빠.
자기가 시작하고선 그 다음에 시작. <laughs> 먼저 출발하고. 야, 다친다. 똑바로 안 해. 어, 똑바로, 똑바로. 아유, 또 이제 또 좀 컸다고 이상하게 또 타는 정아리.
언니 한번 타면 더 이상하게.
아, 진짜. 어, 언니들한테 배웠는지. 어, 지금 뭐야 저거. <laughs> 거꾸로 타기. 아유, 진짜. 거꾸로 타는 정아리. 정아라. 으아, 망가지겠다. 망가지면 안 돼. 와, 또 거꾸로 타려고 진짜 이상한 짓을 다 하는 정아리. 아이고. 또 이상하게. 아이고, 이 뭐 진짜 이상해. 뭐, 이 <laughs> 진짜. <laughs> 어? 이상하게 타기, 말 이상하게 타기 대행진입니다. 어, 얘는 또 운동을 하는군요. 아, 이 진짜 이상한 애들입니다. 어? 정상적으로 타지 않는.
자, 저기에서 먼저 타자.
준비.
조용해, 조용, 조용, 조용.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어. 자, 아이들이 옵니다. 먼저 출발하고 시작이라고 외치는 정아라, 정아리 씨. 이거, 오, 일 등, 일 등, 일 등, 오, 오, 오.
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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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다시. 다시 시소로 가는 거.
일 등.
일 등.
반칙왕. 어, 먼저 출발하고 시작이라니, 원.
준비. 시소. One, two, three, four, 시작. 시작. 시작.
자, 여기는 아파트 놀이터입니다. 와, 그 다음에 막 뛰어오네요. <laughs> 오, 오, 일 등! 자, 예, 일 등 이겼습니다.
달리기 할까?
승부욕이 대단한 정아리.
아니, 잠시만 시작.
먼저 출발! 먼저 출발! 어, 제 일 등이다. 제 일 등이다. 어?
아, 아빠가
자, 또 일 등. 또 일 등. 와. 자, 무조건 먼저 출발하는 정아리. 자, 준비. 시작. 야, 그걸 또 이기려고 또 애쓰는 막 첫째 정아라. 아, 진짜. 어, 애기 이거 이겨서 좋아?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이상 놀이터에서의 시간이었습니다. 삼 학년 여름방학, 그 다음에 다섯 살 여름. 소리 좀 지르지 마라, 창피하다. 뭐? 빠이빠이.